네네네네네네네 2편. 어디로 갈까요, 전? 잠깐만요. 네, 다시 들어왔어요. 저 여기로 들어갈게요. 제가 이거 이해를 못하겠. 아, 뭐야, 이건 어떤 길이야? 응? 아, 제가 이거 여기 타고 이렇게 갔어야 됐네. 몰랐네. 그래서 여기는, 아, 한 명이 깡이었어요. 그건 정답은 3명인가 보네. 끝까지 타야 될 것 같아요. 키트 근지를 했으니까 끝까지 이제부터 탈게요. 아, 여기서 기선 멈춰서 그렇구나. 아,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아, 이것 때문에 안 내려와지구나. 이제 알겠네. 제작자님들이 좀 실수했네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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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이쪽이겠죠? 응? 뭐지 여긴? 아. 내 강물수레. 어. 스타트 4. 점프맵이네? 저 이거 할 줄 알아요. 응? 아! 이제부터 점프맵의 실력을 보여줘야겠군. 눈안에 눈눈 도전을 시작하지만 그 사람은 계속 빠졌다 한다. 점프맵에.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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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차 흐차 흐차.
응? 와, 처음부터 한다. 좋아야 되지? 떨어져도, 처음에 떨어져서 좋은 건 같다. 아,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되구나. 흐차. 아, 나 사다리 잘 못하는데. 아! 이제부터, 아, 뭐야. 이거 다음에 이번엔 좀비고 찍을 거예요. 요즘에 좀비고를 안 해서 이제부터 이제 깹니다. 지금 못 깨면 저 죽을 거예요, 제가. 뭐 죽어야겠어. 간다. 난 약속을 지키겠어. 난 약속을 지키겠어. 간다. 난 죽겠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전 약속을 지켰습니다. 약속은 지켰다. 뭐 약속은 지켰으니까 이제 깨볼까? 안 되군. 아이씨! 후, 잠깐만요. 이제 긴장도 해야 되네. 어느 정도만 깨고 그쪽으로 갈게요. 아, 힘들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두 번만 네 했지만 좀 힘들었어요. 간다. 했다. 아! 어? 이거 뭐야? 포션인가 보네. 응? 이걸 어떻게 해? 와. 투명 블럭이 있을 줄 알았는데. 또 한번 깨보겠어요. 네, 5번 만에 여기로 왔는데 이게 투명 블럭이 있겠지? 응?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하지? 제가 힘이 돼서 다시 가볼게요. 시간. 아, 네. 이거 제가 어떻게든 해봤는데 잠깐 그냥 못하겠어서 크리에이티브를 한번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이쪽으로 왔어요. 제작자님이 실수한 것 같네요.
으차. 으차. 어? 아우, 이럴 줄 알았어. 아야, 아야, 아야. 으차. 이거 점프 뭘. 거의 다 깼네. 아! 스폰 포인트 할걸. 또 갔다 올게요. 몰라. 힘들어서 못 깨. 또 넘어졌어. 또, 그것도 똑같은 데다. 핫! 갔다 올게요. 아, 여기, 근데 여기가 무서운 게 화살이 이렇게 맞으면 넘어질지도 몰라. 아, 오케이. 아, 야. 메롱, 메롱. 와, 아파! 아, 야! 뜨든. 여러분, 제가 3번 만에 올라가긴 했지만 너무 어려워요. 빨리 좀비고 찍고 싶은데. 제가 엄청 힘들게 다시 아, 힘들어. 힘들어 죽겠네. 여기까지 올라온 게 뭐 이렇게 힘들어. 에이차. 배준영 형아 있었으면 그냥 그 형아랑 금방 깼을 텐데. 배준영님! 오우, 나이스. 추차! 하! 아파라. 네, 여러분. 어떤데 스폰 포인트 하게 해주세요. 시트 견지라 했는데. 죄송합니다. 어려워요. 여기에 스폰 포인트 할게요. 잘못 눌렸다. 간다. 이제 깬다. 헤잇. 왜 점프가 안 되지? 오케이. 드디어 깼네. 엘리베이터 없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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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이거 화장실도 못 가고 깼다고. Dropper야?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겠어. 아, 응? 아, 잠깐만. 나도 좋은 수가 있어. 아닌가 봐. 없나 봐! 어떻게 하지? 그래. 그래, 이제 알겠네. 자, 응? 자, 아, 까비, 까비. 아, 내가 dropper는 못하는 거 어떻게 알았지? 나 dropper 못하는데. 자, 천천히 내려가죠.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안 죽겠지? 설마 죽겠어? 나 여기 노린 거 아니었는데. 자, 이제 알겠다. 깼다. 응? 열쇠 찾나? 열쇠 찾아 3마리. 아, 블록 파괴 금지라 했나? 아, 양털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자, 볼게요. 응? 블록 파괴 금지라 했는데? 아, 여긴 되나? 응? 이건가? 아, 맞다. 금지라 했지? 저기요? 버튼도 없는데. 잠깐만. 블록 파괴 금지라 했죠. 여러분, 블록 파괴 금지라 했죠. 문 파괴 금지라고 하진 않았습니다. 이런 방법이? 아, 내 손 아파. 아, 내 손. 드디어 깼다. 1, 2? 난 당연히 1번이지. 나 뭔가 본 것 같은데.
1번 맞지, 역시. 난 1번이 좋아. 응? 응? 아, 맞다. 스폰 포인트 안 했어. 스폰 포인트 한 대로 가야 되는데. 와, 깼다. 여긴가 보네. 여기 스폰 포인트 해야지. 언제 끝나? 어? 끝났다. 유후, 끝났다. 4명이나 되네. 1 치킨 1, 2 코코 1, 보 3, 수비 1. 드디어 좀비고를 찍을 수 있다. 이건 뭐야? 마인카트? 엔딩 보러 가야지. 응? 응. 재밌는 놀이기구군. 응? 야, 놀이기구. 네, 여러분, 이렇게 함정 탈출맵을 했는데. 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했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전 모르겠어요. 하하하. 오, 나 드리블 좋아. 나 드리블. 그럼 여러분, 안녕.